저희 병원에서 소세지 눈 재수술 많이 하는데요. 단순하게 부어 보이는 소세지가 있고 뒤집혀서 이렇게 들린 눈이라고 하고, 한쪽은 소세지가 심하고 한쪽은 덜 심하고 짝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들린 수술의 가장 핵심은 이렇게 진한 저희 병원에서 소세지 눈 재수술 많이 하는데요. 단순하게 부어 보이는 소세지가 있고 이렇게 뒤집혀서 이렇게 들린 눈이라고 하고 뒤집힌 눈이라고도 하고 그런 경우도 있고, 한쪽은 소세지가 심하고 한쪽은 덜 심하고 짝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아니면 눈매 교정, 눈 동자 크기를 보면 되거든요. 근데 대부분 소세지 눈들을 보면 다 믹스가 돼 있어요. 흉터도 있죠. 진한 흉터 이런 것들, 막 꺾여 보이는 라인, 그 중에 한 두세 개 한꺼번에 믹스돼 있어서 뭐 그거를 같이 수술을 할 수밖에 없죠. 지금 케이스는 제가 소세지 눈하고 들린 눈 잘 보이는 거를 몇 개 모아봤는데, 첫 번째 케이스 하나 보시면 안쪽에 속눈썹이 들려서 여기 약간 빨갛게 보이는 이런 부분을 말하는 거고, 이분은 전체적으로 수술 전 사진을 보면 소세지 눈이고, 자세히 보면 이쪽이 환자분의 오른쪽 눈인데 오른쪽 눈이 더 소세지 눈이고 여기도 많이 들려있죠. 그리고 눈 동자를 보면 이쪽이 뭔가 삐딱하죠. 이게 졸려 보이는 졸린 눈이고, 반대쪽도 역시 전체적으로 졸려 보이는 눈이에요. 그래서 수술을 계획을 하면 소세지 눈 없애는 수술 당연히 하는 거고, 눈매 교정을 통해서 눈동자를 더 잘 떠지게 해야 되는 거고, 또 하나는 들린 부분을 없애려면 깊은 쌍꺼풀을 풀고 느슨하게 안쪽에서 해야 다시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그 수술을 복합적으로 다 한 거예요. 그래서 소세지 눈도 없애고 눈매 교정도 하고 그다음에 뭐 흉터도 해결하고 다 한꺼번에 수술을 해야 수술 후 모습이 되는 거죠. 하나 또 보이는 게 여기 꺼짐이 있네요. 네, 이거는 저도 소세지 눈 환자분들 오시면 설명드리는데, 수술 전에도 꺼짐이 분명히 있어요. 왼쪽 오른쪽 다 있는데 수술 후에 더 심해지거든요. 그래서 수술 전에는 안 꺼졌는데 수술 후에 꺼짐이 심해진 게 아니라 수술 전에는 이 쌍꺼풀이 너무 깊고 진해서 이 쌍꺼풀이 접히면서 이 꺼진 부분을 채워주고 있던 거라고 보시면 되고, 없어지면 쌍꺼풀이 작아지고 이러면 이 상태가 그대로 되죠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꺼진 거를 좋아해서 그냥 뭐 있었고, 어떤 분들은 꺼진 거를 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다가 지방이식을 한다거나 필러 주사를 맞다거나 이런 보충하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겠죠. 그래서 꺼진 분들은 뭐 상담하러 오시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
다음 케이스는 보시면 수술 전이고 환자분의 왼쪽 눈이 소세지가 훨씬 심하죠. 그래서 이분은 짝눈이 있고 보면 약간 들려 보이죠. 전형적인 소세지 눈이 환자분의 왼쪽 눈 있는 것 같고, 오른쪽은 왼쪽보다 보니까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. 약간의 소세지와 약간의 흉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술 같이 했고 비대칭 짝눈 맞추고 이게 한 달 정도 된 사진인데 왼쪽 눈 수술 잘 된 것 같죠. 이게 들린 것도 없어지고 소세지도 없어지고. 그래서 보통 들린 눈엔 대부분이 소세지가 같이 있는 경우가 많고요. 흉터도 많고 비대칭 있는 경우도 많고, 이런 모든 거를 다 한꺼번에 교정을 해야 되는 거라서 소세지 눈 교정이 이렇게 단순한 것만은 아니죠. 들림만 해결해서 되는 게 아니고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잘 해야 됩니다. 이분도 수술 전에 보시면 이런 데가 안쪽에 점막이 많이 들려서 뒤집혀 보이는 눈이고, 역시 눈동자를 보면 졸려 보이죠. 왼쪽 눈은 앞쪽이 눈이 안 떠져서 삐딱하게 보이는 그런 상태고, 그리고 또 눈매 교정을 통해 눈동자 크기를 맞춰주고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눈 위도 많이 꺼져 보이고 앞라인이 커 보이고, 그래서 이쪽 라인을 많이 줄이는 게 필요하겠어요. 틀린 수술의 가장 핵심은 진한 쌍꺼풀을 푸는 거예요. 진한 쌍꺼풀을 풀고 안쪽에 있는 흉터를 다 제거해서 쌍꺼풀이 접히면서 당겨져서 올라가지 않게 그렇게 수술하면 수술 후에 한 달 정도 됐는데 역시 쌍꺼풀 자연스럽게 남자분이시니까 작게 수술 잘 된 것 같습니다.